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예, 오늘은 홍비단을 위한 소심잔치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저런 대주의 소심들이 왜 이렇게 나왔을까요? 예, 최근에 좋은 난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 친구들로 교체돼서 밀려난 친구들이죠. 소심이니까 밀려났을까요? 왜 그럴까요? 그 사연들은 또 뭘까요? 이 앞에 또 재미난 친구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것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까요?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1번은 설청매입니다. 녹태소 설청매. 이것도 한동안 뚜루루 했던 난이죠. 뚜루루 했던 난인데 뿌리가 약해요. 세 쪽에 뿌리가 저 성한 거 세 가닥, 네 가닥 뭐 그 정도. 그리고 다른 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외시켰다가 불행하게도 요게 19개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외시켜야 되겠다고 1번 자리에 놓고 했는데 나머지는 다 뿌리 괜찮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분갈이 내지는 화장토갈이 해준 거고, 그러니까 뿌리 다 확인된 거고, 확인 안 된 건 또 제가 확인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1번 설청매는 글쎄요, 저 정도면은 설청매가 원체 또 괜찮으니까 길러보고 싶으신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1번 설청매 보류. 그리고 이제 2번은 환엽인데요. 이분 정말 대단해요. 이분 정말 대단한데 잎이 좀 약간 얇아요. 잎이 얇아서 잎만 두꺼우면 이거 대단한 단엽이거든요. 환엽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미개화라네요. 합식이라서 합식됐나 봤더니 합식은 아니고, 뿌리는 그냥 무난하죠. 괜찮죠. 잎이 약간 얇은 듯해서 좀 불만이긴 한데 그래도 잎이 원체 잘생겨서 이런 나는 한번 길러보고 싶네요. 2번 미개화 환엽, 미개화 환엽. 예, 요 친구는 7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3번은 복색이에요. 산반복색. 특이한 복색이네요. 아주 이쁜 색감에, 신비로운 색감의 산반복색. 저도 처음 봅니다. 여러분들 구경하신 적 있으신가요? 산반이 이쁘게 남았네요. 산반이 끝으로 황산반이네요. 저런 데서 이렇게 복색이 폈습니다. 이쁜 산반복색. 개체수가 거의 아주 귀한 난이니까 요 산반 복색도 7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번은 산반호. 이게 중투로 터졌다는 산반호입니다. 요쪽에 중투 터진 거 띄워놓으셨나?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뒤에는 좀 뭐 반성이나 뭐 이런 반호나 뭐 이런 식으로 있다가 뒤에는 뭐 약하게 있었네요. 약하게 있었는데 이렇게 호로 발전해서 이쪽으로는 중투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 중투로 발전한 경력이 있는 산반호, 요 친구는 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5번은 산반중투.
화려해요. 이건 뭐 산반이라 그래야 되겠네. 중투라고 하기보다는. 산반 중투라고 하셨는데 이건 전면 산반으로 봐야 되겠죠. 그리고 요렇게 소멸되고 요 정도 남는 것 같은데요. 이거 개체수 아주 재미있습니다. 괜찮아요. 5번 산반중투, 요 친구도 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6번은 내금소라고 되어 있네요. 내금소. 명명품은 아니죠. 요번에 이 공부합시다를 하면서 이분 난초를 보니까 시원찮은 거는 거의 안 기르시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비록 무명이라고 할지라도 꽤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사진이 없으니 뭐 어떻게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정보가 없으니까 끝내야 될 것 같으네요. 6번 내금소, 요 친구는 2만원의 택배비 별도. 그리고 이제 석곡 소심이네요. 소심하고 석곡. 석곡이라는 데서 캔 소심인가 보죠. 이것도 괜찮을 거로 보여지는데 사진이 없어서 할 말이 없네요. 드릴 말씀이 없어요. 예, 7번 석곡도 2만원의 택배비 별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8번은 금하소무지. 금하소무지. 씩씩하고 튼튼하게 아주 잘 자랐습니다. 시커멓게 잘 자랐는데 중투로 좀 터지지 그랬냐? 중투로 터지면 너 여기 있을 친구 아니고 호강할 텐데. 아직은 중투로 터지지 않은, 중투로 터질 걸 기대하는 금하소무지. 소심은 잘 펴요. 화형 이뻐요. 네, 금하소무지. 요 친구는 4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9번은 대한, 홍화 대한. 역시 대한이네요. 이분은 대한을 정말 많이 키우셨네요. 대한. 그렇게 좋은 홍화입니다. 색감 좋고 화형 좋고 그리고 꾸준히 잘 나가고, 요거는 또 착하니까 요것도 금방 나갈 것 같은 아주 불길한 예감이 든답니다. 예, 9번 홍화 대한 4만원. 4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예요. 수채색설화 홍비단. 수채색설화 중에서도 현재까지 인기가 제일 좋을까요? 가격이 제일 세다고 할까요? 다른 것에 비해서 아주 센 게 아니고요. 다른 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좀 더 나가는 홍비단. 좋아서 그렇겠죠. 귀해서 그럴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홍비단, 다시 생각했어요. 다시 봤어요. 수채색설화 홍비단, 요 친구는 촉수가 많아요. 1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소심잔치, 앞에도 소심이 많았지만 여기는 소심이 더 많아요. 저 뒤에 세 화분 말고는 다 소심인데요. 무슨 사연이 있을까요? 가보겠습니다. 11번, 12번, 13번, 14번은 소심 21이래요. 소심 21. 이분이 소심을 끼소심, 화형소심 하는 거 해가지고 꽤 기대되는 소심을 100화분을 선정을 해서 기르고 계셨었대요. 근데 끼소심에서 색화소심이 잘 안 나왔고요. 화형소심은 꽤 있어가지고 소심 한 10화분 정도인가? 그 정도만 남겨놓고 다 이렇게 어떻게 치우셨나 본데, 그 중에 남았던 소심 21, 소심 44가 남았었고 그랬었죠. 근데 이 친구는 보니까 올해 꽃을 못 달은 것 같아요. 전시회에서 나갈까 하고 준비를 했었는데 꽃을 못 달아서 발기발기 찢어졌네요. 아이고 아쉬워, 아이고 아쉬워. 찢으면서 속게나 쓰리셨겠어요. 어쨌든 분주된 소심 21, 화형 소심으로 기르셨을 거예요. 100개 중에서 남았던 소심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기대를 하셔도 되고요. 11번 세촉 2만원의 택배비 별도. 12번은 4촉인가 5촉인가. 12번, 13번은 비슷해요. 요게 4촉이고 요게 5촉인 것 같은데 비슷하죠. 12번 소심 21 3만원의 택배비 별도. 13번 소심 21 3만원의 택배비 별도. 그리고 14번은 촉수가 굉장히 많아요. 촉수가 많은데 작은 13번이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요. 14번 이게 8촉인가 되지 아마 한 8촉 정도 돼요. 14번 소심 21, 이 친구는 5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15번은 또 무슨 소심인데 이게 또 꽤 속이 쓰리셨을 것 같아요. 여기 꽃이 한 방 있죠. 여기 10촉이 넘죠. 이거 촉수 못 셌어요. 10촉은 확실히 넘겠죠. 10촉은 넘는데 꽃이 한 방밖에 없어서. 근데 꽃이 아주 빵빵하네요. 현재까지는 원판 소심인데요. <laughs> 원판 소심까지는 모르겠고요. 꽃 한 방 달린 15번 대주 소심. 요 친구는 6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6번은 황화예요. 사진이 없는 황화. 이것도 촉수가 뭐 말도 못하게 많아요. 촉수가 굉장히 많은데 황화 맞죠? 황화. 황화. 꽤 애배하시던 난인 것 같은데 이것도 사진이 없어요. 꽃을 안 달았었는지 이게 후발 서반으로 이렇게 남나 보죠. 후발 서반으로 남는 것 같고 타는 난은 아닌 것 같고요. 야, 이게 좀 분주라서 이쁘게 했으면 한 인물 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사진도 없는 무명 황화, 16번 무명 황화, 이 친구도 6만원이고요. 17번, 18번은 투구화입니다. 투구화. 아, 이분이 좋은 난만 기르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투구화 치고도 꽤 에이스급 아니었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는데요. 투구화 사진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사진이 없어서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고 아무리 좋다고 느껴져도 고가로는 말씀드릴 수 없겠죠. 역시 투구하고 하니까. 예, 17번 투구화 2만원의 택배비 별도고요. 18번 투구화 촉수가 요게 조금 더 많은가요? 작은 17번이 더 좋고, 역시 18번 투구화도 2만원의 택배비 별도고요. 그리고 이제 19번은 소심. 아, 소심. 이거는 뭔가 정말 꽤 괜찮은 소심 같은데 꽃이 안 달렸어요. 팻말에 어느 분 성함이 있더라고요. 저 뒤에 팻말에 어느 분 성함이 있는 거 보니까 누구한테 그것 좀 줘, 그것 좀 줘 하고 사정해서 분양받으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좋은 거 그렇겠죠. 시원찮은 소심을 그렇게 나 좀 줘, 나 좀 줘 할 사람은 없죠. 그렇게 기대돼서 꽃이 없지만 요 친구는 조금 더 대우해줄까요? 예, 19번 소심, 요 친구는 5만원 갈게요. 그리고 20번 소심, 요 친구도 촉수 못 셌어요. 촉수 못 셌는데요. 야, 서가 좋죠. 서 느낌 좋죠. 아, 이게 꽃이 안 달렸어요. 꽃이 한 방도 없어요. 올해 이런 대주에서 꽃 못 다른 게 꽤 많죠. 제가 수태를 걷어낸 거거든요. 꽃 있나 확인하려고 수태 걷어냈는데 꽃이 없어요. 한 방울도 없는 아쉬운 요 서성 소심. 서 좋다. 그죠? 색소심 기대품인데 꽃이 없네요. 꽃이 없고 하여간 그래도 뭐 이건 감상미도 있어요. 씩씩하고 입엽성에 자태 좋고 후육질에 하여간 좋은 소심으로 기대되는데 꽃이 없으니 그것도 감점 요인이죠. 예, 20번 소심. 요 친구는 7만원 가겠습니다. 어떠셨어요? 이런 대단한 소심잔치에 당당하게 서 있는 홍비단 눈여겨봐 주시고요. 요 앞에 그 산반호며 산반중투, 특히 이 산반복색은 이상하게 뭔가 묘한 느낌이 들어요. 저 특이한 산반복색 키워보실 분 연락 주시고요. 자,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